수세미 잘 달리네. 이제 벌이 왔다. 벌. 벌이 없어서 수정이 안 됐었는데 이제 벌이 날아다니기 시작합니다. 때가 돼야 찾아오는구나, 벌도. 우와, 대박. 수세미와 수세미. 이야, 벌이 왔다 갔다 하고 나니까 그냥 쭉쭉 달리는구만. 수세미가 열렸는데 엄청 커요. 우와, 도깨비 어머니. 우, 느낌이 물렁물렁하다. 천연 수세미를 만들어 보겠다고 이렇게 하우스에다가 얘를 잔뜩 심었는데, 이렇게 노란 거를 따가지고 말리면 까매져요. 어떻게 까매지냐면 이렇게 까매져요. 썩은 줄 알았더니 이게 썩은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따다 놓은 요 껍데기들이 이렇게 마르고 시간이 더 지나면 이렇게 마르고 시간이 더 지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껍데기를 벗겨내면 잘 벗겨져요. 되게 잘 벗겨져. 그냥 힘이 벗겨지면 봐봐요. 쭉쭉쭉 벗겨지는 그냥 신기하게도 이렇게 벗겨내면 요 껍데기 안에 이거를 벗겨내면 이렇게 요 섬유질 안에 보면은 이 씨들이 들어있어요. 씨 보이시나? 얘를 살짝 풀으면 이게 씨도 나와. 응? 뭐 도깨비 방망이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씨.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말리면 천연 수세미가 되는 거죠. 미세 플라스틱이 없는 천연 수세미. 요런 것들은 다 따갖고 여기 안에를 비우고 여기에다가 전등을 놓고 전기 선을 넣어서 이렇게 매달아 놔도 등이 될 것 같은데, 등? 그지 않아요? 아닌가? 수세미 씨앗. 까매. 내년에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천연 수세미가, 이거는 이제 집사람 갖다 줘야 돼. 써보라고.